루디티비의 루디.
따라입니다.
와! 오늘은 오랜만에 다라님과 함께 쿄젤리를 먹방을 해볼 거예요. 야, 비켜! 자, 일단은 저희가 이쑤시개 준비했고요. 이쑤시개. 자, 이걸로 하나, 둘, 셋 한번 터트려 볼 건데, 이거, 이거, 이거 꽁지자 볼까요?
음, 무서워.
이게 막 팡 터, 소리 나진 않, 않더라고요. 이게 애들 뜯는 거 보니까. 하나, 둘, 셋. 엥? <laughs> 깜짝이야. 응? 소리가 안 나네. 음. 이거 뭔 맛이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한약이랑 포도 맛 섞은 것 같아.
포도 마이구미. 그냥 마이구미 맛인데 이런 거.
음, 맛있다. 집에 갈 때 이거 하나 줄게, 내가. 내가 하나 줄게. 왜? 아, 일단 찍자. 네, 그리하여 아주 짧은 영상이었네?
네 번 영상!
끝이네?
일, 일 분 삼십 초 지금까지입니다. 왜 그러죠?
되게 짧네. <laughs> 아, 여러분 뭐라도 해야지 좀 방송이 살 것 같은데.
네, 이 쿄젤리 먹이 끝인가요?
안 돼!
<laughs> 까가.
하나. 자, 여러분, 그러면은 아니야, 씨.
여러분 터뜨려줄게요.
여러분 뜯어? 여러분을 뜯어?
응.
터졌어, 여러분.
여러분은 죽.
심장이 터졌어.
아, 여러분이 이제 심장이 터져 이제 죽, 이응, 시옷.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방송을 좀 살리기 위해, 워밍업 하기 위해, 이게 워밍, 아이씨.
이건 좀 먹고.
뭐, <laughs> 이거 뭐고가 뭐니?
효린의 몸통이 보입니다 지금.
아, 죄송합니다.
일기장.
여기, 아, 그림 일기장인가? 어쨌든 그냥 일기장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어, 맞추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바바바바.
여러분도 같이 맞추세요.
음, 음.
자, 연필을 가지고 네, 자, 맞춰볼게요.
자, 먼저 그려주세요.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진짜 쉬워요.
네, 일단 첫 번째. 과연?
엄청나게 쉬우니까 누구나 맞춰요.
잠깐만, 저기 카메라만 봐도 사과 아니야?
이게 무슨 사과야?
아니야? 카메라 볼 땐 사과 같은데.
누가 봐도 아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게 뭔, 이게 뭔가요?
<laughs> 막 끄였거든? 응. 아, 잠시만요. 색깔 좀, 그럼 저, 저거 색깔.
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뭔데야?
이거 오늘 방송한 쿄호젤리잖아요.
<laughs>
<laughs> 자, 이번엔 제가 그려볼게요.
막 그려 승리!
다.
어.
자, 저는 음, 이 처음부터 좀 어렵게 갈게요.
어.
자, 내일 글씨, 이거, 이게 힌트입니다.
신, 나빴.
자, 이거는 여러분한테는 힌트가 안 되겠지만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 학교를, 내일 학교를 간다.
어, 답이랑 비슷해서 깜짝 놀랐네.
친구들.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음, 학교 가는 길.
이따가 음, 여기가 학교라고 쳐봐. 야, 그거 노래잖아. 자, 여기가 우리 학교, 학교라고 쳐봐요. 여기 안에가.
학교 너 학교 삼 학년 사, 삼 학년 일 반인가 너가?
나 이번 해가지고, 자, 여기 이게 최종 딱 그림.
삼 학년 이 반! <laughs>
제가 그림 못 그려가지고요.
체육.
아니, 욕 나오셔도 죄송.
씨발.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야!
<laughs> 그러면 뭔가야? 아, 학교 안에 사람이 세 명이 있다.
저걸 보세요. 달려.
하게 왜?
짱다. <laughs> 저희 내일이 학예여가지고. 학예, 학예할 때 뭐 하세요?
저도야. 춤, 리코더.
춤 리코더? 춤은 무슨 춤 추세요?
맞춰, 제가 이걸 그림 그려볼게요.
아, 나 알아, 알아.
뭔데?
나이키.
딩동딩동!
우와, 나 근데 어떻게 맞췄지? 난 정말 지니어스인가 봐.
저 눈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laughs> 가지마, 가지마, 이씨! 죄송해요.
<laughs> 여기 많이 나오는 루리티비. <laughs>
아니야! 다모팀이야! 다모티비, 다라, 다라티비 신고해.
여기 나오는 타모티비. <laughs> 끝.
끝.
오 분 끝. 끝. 끝.
간지.
<laughs>
자, 여러분.
아.
조용히 안 해. 지금 슬픈 장면이야. <laughs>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사귀던 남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응?
는 뻥이고요. <laughs> 그냥 방송 재밌게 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바이바이.
안녕. 야이씨, 어디가!
욕 나오는 타모티비.
<laughs> 다모티비 신고할 거야. 여러분, 안녕.
타모티비 신고.